이데일리N 주요 경제 소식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분야의 혁신을 위해 앞으로 십 년간 인공지능 반도체 기술 개발에 약 일조 원을 지원합니다. 또 내년까지 파이브지 이동통신 분야에 민간과 함께 총 삼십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과기부가 오늘 발표한 올해 업무 계획에 따르면 정부는 인공지능 일 등 국가로 도약하기 위해 삼천억 원 규모의 에이아이 전용 펀드를 조성하고 삼천구백여억 원을 투입해 광주에 에이아이 집적단지를 만듭니다. 파이브지와 관련해서는 망투자 세제 고, 세액 공제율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늘리고 신설 파이브지 기지국 등록 면허세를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과기부는 또 바이오헬스와 미래차, 시스템 반도체 등 혁신성장 분야와 차세대 원천기술 확보 등에도 연구개발 예산 이십사조 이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부터는 고가 일 주택자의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을 통한 전세대출 보증도 제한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십이 십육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의 후속 조치로 모든 보증부 전세대출에 대한 규제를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가 구억 원이 넘는 고가주택 보유자에 대한 주택금융공사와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전세대출 보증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이미 제한된 상태입니다. 다만 이십 일 이전 전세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을 통해 규제 적용이 제외됩니다. 또 이십 일 기준으로 시가 십오억 원 이하 일 주택자 차주가 전셋집 이사로 금액을 늘리지 않고 다시 대출을 받는다면 사월 이십 일까지 한시적으로 한 차례에 한해 에스지아이 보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조업체들의 체감 경기가 새해 일 분기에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여전히 부정적 전망이 더 우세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최근 전국 이천이백여 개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일 분기 경기 전망지수 비에스아이를 조사한 결과 작년 사 분기보다 삼 포인트 상승한 칠십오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사 분기에는 연속 하락하다가 이번 분기에 소폭 오른 수치지만 여전히 백 이하여서 경기를 부정적으로 보는 기업이 많음을 나타냈습니다. 올해 전체 경제 흐름에 대한 전망도 밝지 않아 작년과 비슷할 것이란 예측이 절반인 사십구 점 삼 퍼센트였고 더 나빠질 것이란 답변도 사십 점 칠 퍼센트, 작년보다 호전될 것이란 답변은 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유통과 화학 부문의 실적 부진 등을 지적하면서 새로운 시장의 판을 짜는 게임 체인저로 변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동빈 회장은 어제 서울 롯데월드타워에서 열린 상반기 사장단 회의에서 변화의 시대에 과거의 성공 방식은 더는 유효하지 않다면서 기존의 성공과 관성적 업무 등은 모두 버리고 게임 체인저가 되자고 말했습니다. 롯데가 많은 사업 분야에서 업계 일 위를 차지하고 성장했지만 오늘날도 그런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지 의구심이 든다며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깨고 시장의 법칙을 바꿔야 한다고도 언급했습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전통시장의 좋은 상품들이 온라인 시장에서 널리 유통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 장관은 오늘 오전 서울 강동구 암사종합시장을 찾아 전통시장 역시 소비, 유통, 환경 변화에 발빠르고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암사종합시장은 전통시장 온라인 시장 플랫폼 중 하나인 네이버의 동네 시장 장보기에 첫 번째 진출한 시장입니다. 시장은 상인회를 중심으로 공동배송센터를 마련하는 등 온라인 시장 진출을 위해 다양한 노력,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중기부는 올해 스마트 대한민국을 목표로 잡고 스마트 공장과 스마트 서비스, 스마트 상점 등을 삼 대 핵심 아젠다로 설정했습니다. 특히 중기부는 소상공인 관련 예산을 삼조 천오백억 원으로, 오백억 원으로 역대 최고 수준으로 편성했습니다. 엘지전자가 바람이 지나가는 길을 스스로 관리하는 이천이십 년형 엘지 휘센 씽큐 에어컨을 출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엘지 휘센 씽큐 에어컨에는 초프리미엄 제품인 엘지 시그니처 에어컨에 처음 적용됐던 필터 클린봇이 적용됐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씩 사용하면 필터 클린봇이 일주일에 한 번 에어컨의 극세 필터를 자동으로 청소하고 에어컨 내부에서 바람을 만들어주는 송중팬을 유브이 엘이디 살균으로 처리하, 처리하여 관리하는 유브이 나노 기능도 탑재됐습니다. 엘지전자는 휘센 씽큐 에어컨은 더 편리하게 쾌적하게 제품을 관리하는 등 인공지능의 편리함을 담은 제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올해 허위 조작정보 대응을 위해 민간 차원의 팩트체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종합편성 채널에만 도입되던 중간 광고는 하반기 안에 지상파에도 도입될 예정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작년 말 기준 우리나라 자동차 누적 대수, 등록 대수가 이천삼백육십칠만 삼백육십육 대로 집계됐고 전체 등록 대수 중 수입차 비중이 처음으로 십 퍼센트대에 진입했으며 전기차와 수소차 등 친환경차도 처음으로 육십만 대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쇼핑 문화 관광 축제인 이천이십 코리아 그랜드 세일이 오늘 시작됐습니다. 올해에는 천백여 개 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 행사가 이어집니다.
다음 달 발권하는 국제선 항공권에 붙는 유류할증료가 한 단계 오릅니다. 이월 국제선 항공권 유류할증료는 편도 기준 최고 사만 구천이백 원이 부과돼 항공 여행객의 부담이 다소 늘어나게 됐습니다.